어, 그 삼 차원 스캐닝을 활용해서 어, 조선 설계 그리고 리모델링 부분 그리고 offshore 플랫폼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쓰리디 survey라는 것이 어떤 건지 저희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시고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지금 보시는 게 저게 이제 삼 차원 스캐너입니다. 어, 삼백육십 도, 이백칠십 도 전방향에 대해서 데이터를 획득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이제 time of flight 방식으로서 대상체와 이제 닿았다가 돌아오는 거리값, 그리고 스캐너와 대상체 간의 각도값을 계산해서 정확한 엑스 와이 제트 좌표값들을 받아오게 됩니다. 이에 초당 최대 백만 포인트까지 받아올 수 있기 때문에 전체를 실사와 똑같이 받아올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금 보신 영상에서와 같이 쓰리디 survey 측정 방식은 비접촉식 무타켓 방식으로 최대 백만 포인트를 어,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반경 최대 삼백 미터까지 모든 정보를 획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측정 방식과 비교해 봤는데요. 어, 다들 현장에서 한 번쯤 보셨을 거라 생각되는데 그 total station입니다. 이것은, 어, 현재 단 측정 방식이고 일부 변고점에 대해서 측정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최근에는 삼 차원 측량이 가능하게끔 기능들이 들어가 있으나 조금, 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에 반해 쓰리디 survey는 측정 방식에 대해서 단시간에 많은 범위를, 어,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쓰리디 survey를 본 컨퍼런스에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설계 운영 측면에서는 복잡하고 이 광범위한 영역을 쉽게 측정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자료가 없는 대상의 경우에는 현황 조사에서 안전하고 빠르고 그리고 정확하게 자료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현재 대형 선주사들은 본 솔루션을 spatial survey로 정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as-built 모델을 얻고 이를 운영관리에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쓰리디 survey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항만에서는 주변 정보 획득을 통해서 물량 산출을 활용하고 있으며, 플랜트의 경우에는 정확한 현황 파악을 통해 tie-in point 획득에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Shipbuilding의 경우에는 조립 시뮬레이션에서 back data로 활용이 가능해서 각종 분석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앞전에 발표하신 그 분석 소프트웨어에 back data로 쓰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offshore 플랫폼의 경우에는 이 rework, revision을 감소하기 위해 dimension control과 clash checking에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쓰리디 survey는 이처럼 다양한 범위에서, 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작업 공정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shipyard에서 작업자가 장비를 들고, 어, 포지션별 이동시키며 측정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지피에스와 이미지 취득을, 어, 함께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위치, 위치별로 이제 획득된 포인트들을 하나의 포인트 군으로 종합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종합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 피팅되는 이제 모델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 모델 생성할 때는 각 object별로 모든 존재하는 형상은 다, 어, 형상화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구축된 데이터는 사용하고 계시는 소프트웨어로, 어, 넘길 수 있게 됩니다. 이후에는 다양한 분석 자료로, 어, 활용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쓰리디 survey를 적용한 사례 영상을 보면서, 어, 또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알베임, 어, 에프피에스오 프로젝트라고 이천사 년에 시작해서 이천칠 년에 완공된, 어, 리모델링 프로젝트 관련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어, 구형 선박에 대해서 현황 정보를 삼 차원 스캐너로 측정을 한 결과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모델 데이터를 구축해서 작업자가 현장에 나가지 않고 저 데이터를 가지고 현황 파악을 쉽게, 어, 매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 이제 설계, 어, 계획을 세운 back data를 가지고, 어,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먼저 구축된 데이터 중에서 필요 없는 모델을 제거하고 이를 바탕으로, 어, 신규 topside 모델을 안착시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바탕으로 실제 이제 공사에 적용을 해서, 어, 작업을 제작을 하게 됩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이제 피팅, 어, support sheet에서 스물다섯 개 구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측정을 하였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확한 조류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노르웨이 항구이며 조선업의 이제 중심지인 헤이게순에서 이제 topside 모듈에 대해 공사를 이천칠 년에 완공했던 사례입니다. 어, 앞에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기존 무형 선박을 리모델링을 통해 신규 에프피에스로 변경된 사례인데요. 음, 여기는 이제 좀 알베임 에프피에스오 프로젝트는 특이한 게 클라이언트가 이제 중요 조항 네 가지를 요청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단기 시간에 현장 작업을 마쳐야 되고 즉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공통 설계를 위한 시각화, 그리고 데이터 관리 자료가 필요하다. 공학적 설계, 감사 체크, 테스트 자료, 모델이 필요하다. 시스템 호환 및 시각화를 해달라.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음, 수주업체에서는 이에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어, 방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구사항에 쓰리디 서베이 솔루션을 적용하였고, 아래 그림과 같이 어, topside를 약 십이 일간, 어, 이 인이, 어, 육 밀리미터 오차 이내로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또 이를 바탕으로 사십 일 동안, 사십 시간 동안, 어, 두 명이 geometry 모델링을 완성했던 사례입니다. 이처럼, 어, 빠른 시간 안에 현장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그것들을 다양한 요소에, 어, 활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을, 어, 했던 장점이었던 사례입니다. 저희가 현재, 음, 삼성중공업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어, 씨피에프를 수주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 어, 여기에서 공개하기가 좀 어려워서 사례를 저희가 육상플랜트에 적용했던 사례를 가지고 상세하게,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어, 작업 공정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shipyard에서 개별 포인트 데이터를 이제 획득을 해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온 데이터를 레지스터, 그러니까 정합 과정을 거쳐서 요 포인트 데이터에 피팅되는 모델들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모델들은, 어, 다양한 요소에 활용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먼저 아까 전에 이제 보셨던 것처럼 쓰리디 geometry 모델 또는 as-built 모델을 설계에 필요한 자료로 이용할 수 있고, 그러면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기존 설비에 대한 위치 정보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어, 신규 설비가 설치될 설비에 대해서 대, 그 정확한 정보를 도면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shipbuilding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설계 부분의 정확한 위치 파악 및 설계 현황 도면으로 활용될 뿐 아니라 자유롭게 수정 보완이 가능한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한 기존, 음, 여러 가지, 어, 이거는 육상 플랜트인데요. 다양한 수기 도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면이 없는 부분들도 있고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디지털 도면으로 손쉽게, 어, 추출을, 도면들을 추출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밖에도 이제 쓰리디 geometry 정보를 입력하게 되면 그 안에다가 이제 모델, 모델 정보에 대해서 이제 실제 데이터를 입력을 하게 되면 intelligent 모델로도 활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모델을 활용해서 각종 도면 정보를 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축된 쓰리디 어, 모델 정보로부터 정확한 물량 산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앞전에 저희가 geometry 모델을 구성할 때 각 오브젝트별로 데이터를 생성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어, 엑셀 형식으로 추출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다양한 이제 물량 산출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저희 데이터는 지금까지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pressure check나 타이밍 포인트에 가장 많이 활용이 됐습니다. 어, 요 그림을 보시면 회색 부분이 저희 이제 as-built 쓰리디 스캔 데이터고요. 요 색깔이 있는 부분들이 as design 모델입니다. 어, 프로그램상에서 한눈에 봐도 뭐 스케일이 안 맞네, 아, 뭔가 틀어져 있다 라는 점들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타이밍 포인트 중에서는 이제 저희 데이터는 백 퍼센트 고객들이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에 호환이 되기 때문에 바로 고객 소프트웨어 안에서 타이밍 포인트를 추출해낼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이제 설계 측면에서도 어, 그 바로 연장해서 설계를 진행하실 수도 있게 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쓰리디 survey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산출물 중에 이제 download view처럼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이제 삼백육십 도 관찰할 수 있는 파노라마 브이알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직접 시연을 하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보이시는 포지션들이, 요 삼각형들이 저희가 스캐너가 안착된 어, 자리입니다. 여기 클릭하시면 바로 이제 현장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내장형 카메라로 이제 이미지를 취득해서 조금 저기 하는데, external 카메라가 따로 있습니다. 고해상도 카메라가 있는데요. 그걸 통해서 데이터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또 다음 위치로 이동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앞전에 있는 거는 그 이미지가 앞에 나와 있고 그 뒤에 포인트 데이터가 깔려 있는 거고요. 이 데이터는 이미지 취득을 안 했기 때문에 포인트 데이터가 그대로 보이는 겁니다. 이 안에서는 간단하게 치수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건 이제 포인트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치수, 치수 측정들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태그 입력도 가능해서 거기에다가 어떤 내용이 있는지 어, 쓰실 수 있고, 또한 어, 이것들을 저장해 놓으면 공유가 됩니다. 그럼 별다른 뭐 큰 장비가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어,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자면, 첫째, 종합적인 어, 건조물의 framework를 제공함으로써 같은 facility 종류의 설계 시 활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공기와 비용 절감에, 비용 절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as-built 모델과 파노라마 이미지 등을 활용해서 offshore 플랫폼을 쓰리디 디지털 facility화하여 remote, remote engineering에 어, 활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는 유지 보수 시에 설계보다 정확한 현황 파악이 가능해서 rework와 revision 수가 감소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offshore 플랫폼 건조 시에는 structure 어, assembly, 그리고 structure hookup, 의장 hookup 등의 dimension accuracy control을 정확, 컨트롤에 대한 정확도를 향상시켜 어, 크게 기여하기도 합니다. 최종적으로 설계 관리 등 어, 고객을 이용한 비용과 공기 단축을 통해 어, 아까 전에 어, 오전에 말씀 언급하셨듯이 하루 어, 지연될 때마다 어마어마한 돈이 나간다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save할 수 있고, 또한 어, 빨리 기간 내에 그 계약, 공사 계약 기간 이전에 어, 빨리 마무리함으로써 또 선주로부터 인센티브를 제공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결과물인데요. 먼저 point cloud, 저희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 데이터들입니다. 원시 데이터랑 이제 정합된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고요. 어, georeferencing, 그 좌표 데이터도 같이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브이알, 그 geometry modeling, 모델링 데이터는, 어, 다양한 요소에 활용이 될 수 있을 만큼 데이터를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clash check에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그리고 쓰리디, 어, 디자인 데이터와 이제 synchronization 할 수 있는 데이터, 그리고 quality assurance에서, 어, 나온 아웃풋들을 제공해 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오랜 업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에 유수한 많은, 어, 기업들의 프로젝트를 수행해 왔고, 꾸준히 협력 및 파트너 관계를 맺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Dyne Group은 쓰리디 Survey and Solution, 그리고 조선 및 플랜트 관련 정밀 모형 부분이 유기적인 사업 시너지를 만들고 있는 중견기업으로 삼십 년 그룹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Survey and Solution 같은 경우에는, 어, 십오 년간 축적된 노하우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호주, 중국, 스페인 등 해외로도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비록 아직 대기업은 아니지만 강하고 기술력 있는 이 분야 세계 최고 기업을 꿈꾸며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천십사 년 갑오년 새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어, 건승과 행복을 기원하며 오늘 저희가 준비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